우리는 지금 햇볕은 쨍쨍, 모리아는 반짝, 봄날씨가 되었지만 전국에서 지금 비가 오고 있습니다. 다른 데는 벼락 맞았습니다. 여러분, 대한민국의 중심은 광화문입니다. 찬양! 뛰어요! 뛰어야 돼! 아멘! 뭐라고 좀 하지 마세요. 쌀쌀 맞다고 하지 마. 누가 독침을 갖고 덤빌지 어떻게 알아? 나도 신변 보호를 요청해야 되겠어. 저기 빨갱이 몇 명 있네. 저기 보니까 이 새끼가 정말, 너희 새끼야 그따위로 쳐다보지 마 인마. 할렐루야! 이거 한 번 집회하려고 해도 10억이 들어가. 여러분들, 헌금만이 애국운동이 이어지는 겁니다. 여러분 돈 내라는 게 아니야. 여러분들은 따따블로 헌금 좀 해요. 따따블로 헌금 좀 해요. 따따블로 헌금 좀 해요. 좌우 옆 사람 인사해요. 헌금 좀 합시다 그래요. 헌금 좀 하자고 그래. 나는 헌금 하자겠지. 야, 나 돈 모으는 사람 아니야. 그 왜 그런데 안 내? 거기 안 해요. 옆 사람한테 헌금 좀 합시다. 전광훈 목사님께 힘이 되어드립시다. 좀 하시라고 하시라고. 알았어요? 기쁨으로 오늘 승리했잖아. 봐봐. 아이 나 진짜 할렐루야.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. 여러분 자원해서 기쁨으로 하세요. 헌금위원들 빨리빨리 헌금해 주세요. 정성껏 헌금을 드려주세요 여러분.